안녕하십니까. 여기는 대청호 오백리길에 한번 와봤습니다. 지금 제 뒤로는 대청호 금강변의 주변이 아주 아름답게 펼쳐지고 있습니다. 이곳은 대전에서 명소로도 유명하고요. 아, 그러나 제가 이곳에 와갖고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된 것은 오래간만에 가을의 여유를 느끼면서 마음 밖으로 걸어가라를 한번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마음 밖으로 걸어가라. 마음 하나 바꿈으로써 삶이 달라집니다. 살아가면서 우리는 다양한 성격과 생활 양식을 가진 사람들을 만나고 또 만나고 삽니다. 긍정적이고 낙천적인 사람들을 늘 미소를 띠고 재치 있는 말로 사람들을 즐겁게 하지요. 그런 사람들은 만나는 동안 마음이 환해지고 세상 일이 긍정적으로 받아들여집니다. 그러나 어둡고 비관적인 사람이면 매사에 부정적이고 비판적인 사람을 만나게 됩니다. 그러나 우리의 마음은 선택권이 있어서 긍정적인 될 수도 있고 부정적이 될 수도 있습니다. 마음은 어느 쪽으로 먹느냐에 따라 삶의 결과는 다르게 나타나지요. 부, 부정적이고 비판적인 사람이 행복해질 수 있을까요? 모든 문제는 마음에 대한 걱정이고 상황입니다. 부정적으로 보는 것도 일종의 습관입니다. 그런 습관들을 빨리 버리는 것이 좋습니다. 부정적인 생각으로 가득 차 있는 사람들은 마음은 딱딱하게 굳어 있어서 타인을 만나거나 어떤 상황에 부딪힐 때마다 고통과 갈등을 겪게 되지요. 크고 작은 어려움이 닥쳤을 때 그것을 고통스러운 일로 여기는 습관을 삶을 지치게 만듭니다. 어려움과 마주치면 그 순간을 마음을 다담는 좋은 기회로 여기는 습관을 길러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세상이 달라집니다. 위기를 기회로 삼는 습관이 길러지면 마음은 해방과 자유를 느끼게 되지요. 마음 하나 바꿈으로써 삶이 달라지는 것입니다. 우리도 긍정적이고 적극적인 생각을 하다 보면 우리 인생은 달라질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활기차고 아름다운 시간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 건강!